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사람, 앞사람, 뒷사람들과 인사하실 때에 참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아멘. 참 잘 오셨습니다. 우리 다시 한 번 더 인사 나누실 때에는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세요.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세요. 아멘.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어, 날씨가 조금 이렇게 따뜻해지고 이렇게 좀 포근해지니까 어, 저도 이렇게 좀 옷이 좀 얇아지는 것 같고 또 잘 때에도 이불이 얇아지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제 습관이 이불을 차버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어느새 모르게 이렇게 좀 몸이 어, 이렇게 면역 체계가 무너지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잘 그것을 유지하셔서 몸을 따뜻하게 잘 하셔서 건강하도록 여러분들 환절기에 건강 잘 지키셔서 어, 여러분들 몸도 마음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기쁘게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본문을 통해서 주신 말씀, 이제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어 여러 가지 훈련을 받게 되는데, 이제 오늘로써 이제 세 번째, 오늘 똑같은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어 시험에 대한 훈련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시간을 나누게 되는데, 어 첫 번째는 먹고자 하는 그런 시험인 경제적인 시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종교적인 시험이었거든요. 이것은 신앙적인 허영에 대한 시험이었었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 중에 내가 예수를 안 믿었었더라면 이라고 혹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들 그런 시험, 그런 생각을 절대 갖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없었다라면 아마 이런 시험이 없었을 텐데 내가 왜 이런 시험을 당할까? 여러분들 이런 것은 불신앙적인 겁니다. 신앙 안에 있는 불신앙, 바로 이런 것들이 신앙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세 번째로는 정치적인 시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 하면 내가 뭔가 되고자 하는 믿음, 되고자 하는 마음, 얻고자 하는 마음으로부터 시험이 출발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지만 복 있는 사람은 이 시험을 시련으로 바꾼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시험을 시련으로 받고 시련을 축복으로 바꾸는 능력이 우리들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야고보서 일 장의 말씀처럼 어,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온전히 기쁘게 여기는 마음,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시험을 만날 때마다 우는 분들이 있어요.
시험만 만나면 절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또한도 참된 신앙이라고 볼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 안에 절망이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신앙 안에는 악의의 시험이 있을 수가 없어요. 오직 시련만 있을 뿐이고 축복만 여러분들에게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확실한 믿음이 있어야 시험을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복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높은 산에서 지극히 지극히 높은 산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나 높은지 이 몇 메타인지 이야기하지 하지 않습니다만은 천하 만국을 다 볼 수 있는 높이의 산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 덕적에서도 아마 저 그 국수봉이 제일 높다고 하지만 저도 이 국수봉은 잘 올라가 보지를 못했습니다만은 어, 비조봉만 올라가도 외곽도면 이곳이 다 두루 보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광경인지 몰라요. 그러면서 아주 커다란 배도 아주 요만하게 보입니다. 사람은 보이지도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 이 천하 만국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나에게 주겠다. 얼마나 대단한 이야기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것을 가만히 보면은 문자적인 것을 가만히 해석해보고 또 쪼개보고 쪼개보고 곱씹어 보면은 눈으로 보는 세상이 아니라 영적인 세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인공위성을 띄어서 우주에서 지구를 바라봐도요, 이 지구 전체를 바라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구는 둥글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바라보는 것 이 반대편을 우리가 바라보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천하만국 다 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것은 마귀가 환상적인 세상을 보여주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눈으로 잘 봐야 됩니다. 무엇을 어떻게 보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언젠가 텔레비전에서 다큐멘터리 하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저는 이 다큐멘터리를 참 눈여겨 많이 보게 돼요. 왜냐하면 제가 갈 수 없는 곳에 가서 경험하는 것을 그 피디나 그 경험자가 이야기하는 것을 공감하게 되거든요. 어떤 다큐멘터리였냐면 이 감옥살이 하는 것에 대해서 다큐멘터리로 찍었더라고요. 전과대, 전과자에 대한 이야기를 다뤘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과 너무 다릅니다. 또 텔레비전이나 우리가 아는 상상적인 이야기랑 너무나 동떨어진 이야기예요. 저도 경험해보지 못하고 또 그렇다고 경험, 경험 삼아서 며칠 동안 가볼 수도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저도 그것을 가만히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이제 형기를 마치고 출소할 때에 서로서로 덕담 한마디씩 한다고 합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다음에는 이곳에 오지 마. 다음에는 만나지 말자. 그렇게 덕담을 한대요. 그래서 서로서로 떠나고 서로 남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거는 빠르면 한 달 안에 그 사람이 다시 들어온답니다. 늦으면 대부분이 일 년에서 이 년 사이에 이 사람들이 거의 이 똑같은 장소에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 이유를 찾아보니까 처음에 출소에서는 이 출소자들이 아, 이제는 잘 살아봐야지, 새 사람이 돼야지 이러면서 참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나갔답니다. 근데 지하철을 어느 날 타고 가다 보니까 뒷사람, 아니 앞사람이 앉은 그 뭐 모습을 보니까는 지갑이 조금 보이더라는 거예요. 그것을 안 봤으면 되는데 그 지갑을 조금 보니까 그만 이렇게 아이 요건 한 번만 하고 말아야지. 그 한 번만이 영원토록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또 가게에서 보니까요, 주인이 안 보는 것 같더랍니다. 그래서 주인이 안 보는데 가슴이 계속 쿵쾅쿵쾅 뛰더랍니다. 그래서 이번만 이번만 하면서 하다가 결국에는 다시 붙잡혀서 들어오게 되었다 고백하는 모습을 보게 됐어요. 여러분, 이것이 시험입니다. 보는 것, 이것을 잘해야 우리가 잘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시험에 들고 안 들고의 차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람을 봐도요, 제일 먼저 보는 게 뭡니까? 외모를 봅니다만은 그 사람의 약점과 장점을 먼저 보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약점만 바라보는 경우가 있어요. 저 사람이 나보다 나은 게 뭐가 있지? 나보다 더 잘하는 게 있으면 내가 배우고 본받아야지 돼야 되는데 저 사람은 나보다 이게 없네. 헤이, 지가 잘해봤자 얼마나 잘하겠어. 저러다가 말겠지. 이렇게 우쭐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특별히 하나님과 관계에서 봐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세상을 바라보시면서 사람들도 많이 바라보셨습니다. 그 중에 제일 먼저 바라보셨던 사람들이 헐벗고 굶주린 사람들, 소외당하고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보셨지만 그들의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을 보실 때에 뭐라고 보셨냐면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보셨다는 얘기예요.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얼마나 옷 잘 입고 깨끗하게 다녔습니까? 예배 시간에 얼마나 경건한지 몰라요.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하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위선자들이다. 이 사람들은 바로 뭐뭐 하는 척하는 사람들이다. 이런 것을 예수님 분명히 하셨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는 좀 더 바른 시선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도 들음에서 나는 것인데 우리는 자꾸 보고서 얻으려고 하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심지어 이야기할 때도요, 뭘 부탁하면 좀 보고 이야기합시다. 물론 눈으로 보겠다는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상황과 여건과 조건을 맞춰보겠다는 거겠지요. 누구 기준으로 말입니까? 내 개인적인 기준으로 말입니다. 나의 기준으로 맞춰보겠다는 얘기예요. 안 봤으면 됐는데 보고 얻으려고 하는 마음이 바로 시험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물질만 봐도 그래요. 여러분들 보고자 하는 마음이 합쳐져서 죄를 짓는 겁니다. 물질에 취해서 끌리게 됩니다. 이게 뭐냐? 무엇을 위해 있느냐? 혹 왜 있느냐? 이런 것은 아랑곳하지 않고요. 내가 먼저 가져야 되겠다. 내가 이걸 소유해야 되겠다. 이건 내 거가 되어야 되겠다. 이게 바로 시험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마귀는 언제나 우리에게 영광을 약속해 줍니다. 또 준다고 합니다. 사실 마귀라는 존재는요, 무엇을 줄 수 있는 존재가 아니거든요. 오늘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될 문제는 얻고자 하는 자에게 준다는 말, 이것이 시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가지고 싶은 마음이 들 때에는 그것이 바로 시험이라는 얘기예요. 내가 얻고자 할 때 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준다고 받을 것이냐? 여러분, 한번 쉽게 생각하지 말고 신중하게 생각해야 돼요. 그걸 누가 주느냐는 얘기입니다. 누가 주느냐? 누구로부터 내가 받냐? 그것이 중요한 문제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덕수교회 성도님들은 받겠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얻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주겠다 생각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주라, 가줘라, 거저 줘라 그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아주 바치겠다는 마음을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시험을 온전히 이길 수 있는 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아버지가 회사에서 집으로 귀가할 때마다 딸을 위해서 과자를 사가지고 갑니다. 딸은 어려서부터 아버지가 이제 귀가할 때에 회사에서 이제 마치고 퇴근해서 올 때에 늘 과자를 사갖고 오니까 아버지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과자를 기다리는 거예요. 아버지의 퇴근 시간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아, 아빠가 나를 위해서 과자를 사갖고 오는 시간이지 하면서 그 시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몇 년의 시간이 흘러서 딸이 시작, 시집을 갔습니다. 시집간 딸이 좋아하는 과자를 잔뜩 꾸려서 아버지가 이제 그 딸네 집으로 찾아갑니다.
아버지는 행복한 상상을 합니다. 아, 이 과자를 받으면 내 딸이 정말 좋아하겠지. 어릴 적 아이가 과자를 보고 환호하고 아빠를 끌어안고 아빠 최고 하면서 끌어안고 입 맞추고 했던 것을 상상하고 가게 됩니다. 근데 집으로 돌아가는 순간 이 딸은 아버지가 사온 가방은 열어보려고 하지 않고 그만 부엌에 들어가서 자기 할 일만 하는 겁니다. 아빠가 묻습니다. 일로 와봐라. 너 왜 저 가방에 열어보지 않니? 너 저 가방에 관심 없니? 저 가방에 너 좋아하라고 너 좋아하는 거 잔뜩 사다 줬는데 왜 안 열어보니? 물었어요. 딸이 대답합니다. 아빠, 나는 어렸을 때 아빠에게 얻어먹는 것을 좋아해서 이렇게 아빠가 뭐 사왔나 아빠 봉지도 찾아보고 아빠 주머니도 열어보고 심지어 가방도 열어봤지만요, 이제는 내가 그 딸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아빠에게 더 잘할까? 어떻게 하면 아빠를 기쁘게 할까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철난 겁니다. 때를 알았어요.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아는 그때 그것이 바로 철이 난 겁니다. 여러분들 철 좀 들어라 하지 않습니까? 이건 무거운 철을 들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 철이라고 하는 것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네 가지 철을 아는 것이 철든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이 사계절을 알아간다는 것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몰라요. 근데 여러분들 이 때를 모른다라고 하는 것 철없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변화되어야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교회에 오면 하나님께 기도하자고 하면 뭐 달라고 할까? 하나님께 뭐 구할까 생각하면서 생각해요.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변화되고 달라져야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변화되어야 될 때예요. 지금 우리가 바뀌어지고 변화되어야 될 그런 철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봉사할까? 무엇을 좀 드릴까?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고, 그럴 때에 우리가 온전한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안 하려고 하고, 어떻게 하면 빠져나가려고 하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덜 할까? 여러분, 이런 생각보다도요, 좀 더 열심히 하고 좀 더 하나님께 봉사하고 헌신하고자 할 때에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얻고자 하는 마음이 꽉 차 있을 때에 그때 시험이 드는 겁니다.
그렇지만 바치고 드리는 사람은요, 절대 시험에 들지 않아요. 주위의 목사님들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어떤 설교를 많이 하냐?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려면 어떤 설교를 어떻게 해야 되냐? 또 어떻게 교회를 유지해야 되냐? 어떤 방법으로 교회의 프로그램을 운영해야 되냐? 이런 이야기를 목사님들이 모이면 하거든요. 근데 제 목사님 주위에 있는 목사님들 이야기들을 가만히 들어보면 저는 헌금에 대한 설교나 강조를 거의 안 하는 편이 됩니다. 저도 뭐 물론 절기 때에는 종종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하기도 하고 이때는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도 합니다만은 저는 이야기 잘 안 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목사님들마다 이야기를 해요. 헌금 설교나 헌금 강조를 하면 꼭 시험에 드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시험 드는 사람들은요, 잘 드리고 하나님 앞에 인색하지 않게 드리는 사람들이 시험 드는 게 아니라 잘 못하시는 분들이 시험 든다는 얘기입니다. 너무 안타깝대요. 그러면서요. 그러면 덧붙임, 덧붙입니다. 그 사람이 가만히 있고 시험 들면 괜찮은데 불평을 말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불평을 누구에게 합니까? 네, 나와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골라다니면서 불만과 불평을 내세우는 거예요.
먹었다.
충동질하는 거지요.
피카츄.
여러분, 시험은 하나님께 바치는 사람, 이웃들에게 뭔가 주는 사람, 그런 사람들에게는 시험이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원망도 없는 겁니다. 마지막 시험은 내게 경배하라고 했습니다. 오늘 사탄 마귀는 예수님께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만약에 네가 나에게 경배하면 이것을 얻는 조건으로 한다 이야기합니다. 만일 나에게 경배하면 이 모든 천하만국을 너에게 주겠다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경배는 사람에게나 우상이나 하는 게 아니에요. 경배는 오직 하나님께만 드리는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경배를 오늘날, 오늘날 이야기로 표현하면 예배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배는 말 그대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엎드리는 거예요.
방금 방금 어, 뭐야?
온전히 엎드리는 마음으로 예배해야 되는데 예배를 통해서 내가 뭔가 얻으려고 받고자 하는 마음은 온전한 예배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 마음이 때때로 그래요. 얻고자 하는 마음, 받고자 하는 조건부로 하나님께 헌금 드립니다. 조건부로 작정기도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조건부로 내가 교회에 나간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절대 잘못된 얘기예요. 여러분, 불의와 타협하는 것이 시험이라는 얘기입니다. 결과적으로 의를 이룰 것이다. 타협하는 거예요. 내가 이거 잠깐 타협하고 잠깐 내가 협의하고 의를 이루겠다. 아니에요. 절대 그렇지 못합니다.
신앙은 타협적이지가 않아요.
내가 좋은데
그럼에도 우리는 종종 듣는 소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데 이거가
적당히 합시다 라는 소리를 적당히 듣습니다.
같은데.
그럼에도 타협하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아, 음,
오늘 제가 그림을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텐데 아마 여러분들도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돈, 돈이, 돈이 돈이야.
여기에 보면은 최후의 만찬이라고 하는 그림입니다.
돈이 좋아, 돈이 좋아.
어, 저 이탈리아 로마에 가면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이 그림을 볼 수가 있다고 하는데, 저도 이 그림을 진짜 실제적으로 본 진품을 본 적은 없습니다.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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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깜짝이야.
저도 이렇게 인터넷상으로나 보고 또 어느 집에 큰 그 족자로 된 것을 보고, 보고 그러는데 이 다빈치의 표현이 굉장히 생생하게 좀 나와요. 좀 어, 화질이 조금 흐려서 여러분들이 참 선명하게 못 보일 텐데, 여러분들 다른 사람들은 다 그렇게 제자들을 그릴 때 그럭저럭 그렸는데 여기 가룟 유다는 자기 손에 뭐를 쥐고 있냐면, 이 사람이 가룟 유다거든요.
안
여기 뭘 쥐고 있습니까? 돈자루를 쥐고 있어요. 돈자루를 쥐고선 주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볼 때마다 요 그 돈자루를 쥔 사람을 바라보면서 저 사람이 가룟 유다야, 그것만 알고 있습니다.
왜냐, 와,
저도 이 그림을 볼 때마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저 사람이 가룟 유다야. 예, 맞아, 맞아요. 그러나 이제 다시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됩니다.
먹어요.
돈자루를 쥐고 하나님을 섬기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이 시험이라는 얘기예요. 이 사람이 우선순위가 뭡니까? 돈이라는 얘기예요. 여기 그림에는 돈자루로 표현됐지만 여기 이 돈자루를 여러분들 한번 다시 생각해 보세요. 저 돈자루에 내 명예, 저 돈자루가 내 자녀, 저 돈자루가 내 체면, 저 돈자루가 내 자존심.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다른 것 지는 것 안 돼요. 내 자신을 부인하면 안 되는 겁니다. 부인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사탄과 타협하고 불의와 타협하고 죄와 타협하고 적당히 타협하면서 신앙생활하는 것 바로 시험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마귀를 거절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어떤가 하나를 잃어버리는 것 같아 보이게 됩니다. 내가 조금 손해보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여러분, 결국에는 하나를 얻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쁜 친구, 불의한 이웃의 잘못된 관계를 단호하게 끊어버리는 건요, 잠깐의 그 친구와 이웃을 잃어버리는 것 같지만 사실은 참 친구를 얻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들 내 이웃과 친하게 지낼 때 늘 그 사람 만나면 술판 벌리고, 그 사람 만나면 험담하는 거 벌리고, 그 사람 만나면 교회에 대해서 부정과 불, 불만과 불, 불평을 이야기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과 만나기 시작하면요, 나도 어느새 그렇게 변질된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사탄을 이기신 방법은 우리 첫 시간에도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단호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는 거예요. 뭐 다음에 두고 보자, 이따가 보자, 좀 내가 생각하고 난 다음에, 내가 좀 힘을 기르고 난 다음에 내가 기도해보자, 그러지 않으셨다는 얘기예요. 이 사탄의 유혹에 대해서는 언제나 강력하게 강하게 거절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탄이 누구예요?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보면은 베드로가 예수님께 십자가를 지지 마시라고 간청합니다. 그러다가 예수님께 어떤 꾸지람을 듣게 해요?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라고 했어요. 베드로 자체가 사탄이 아니라 그 마음속을 지배하는 그 나쁜 영향력이 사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사랑하고 아끼는 제자라 할지라도요, 잘못된 걸음을 걷고 있다면 단호하게 가르칠 수 있는 것이 주님 모습이라는 얘기입니다. 왜요? 아끼고 사랑하기에 그의 삶에 범사가 잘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기 때문에 그에게 단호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목사가 조금만 잘못을 지적하면 쫀심이 상했다고 합니다. 자존심이 상했대요 하면서 얼굴 먼저 붉힙니다. 뭐 미워서 지적하는 게 아니고 아끼고 사랑해 줘서 이야기한 건데 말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그러든지 말든지 무관심으로 가는 겁니다. 신앙은 망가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죄를 이기는 데 있어서 여유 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단호히 잘라버리셔야 돼요. 다음에 잘라버려야지. 아니에요. 지금 이 자리, 이 시간 여러분들 잘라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그리고 주 너의 하나님만을 섬기라. 우리가 신앙생활과 시험의 때에 그 시험을 이기는 답을 주었습니다. 주 너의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이것이 시험일 수 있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하나님께만 내가 예배하겠다, 이렇게 단호한 신앙을 갖게 되면 모든 시험을 넉넉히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시험이 있다고 낙심하거나 낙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시험당하셨어요. 그러나 문제는 이 시험을 이김으로 말미암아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는 역사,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이루는 주의 사랑하는 덕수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결단의 기도를 드릴 때 주님, 제 평생에 어떤 경우에도 제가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제가 하나님 바라보는 하나님을 제 주위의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잠시 결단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 여러 가지 시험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알게 하시며 하나님 사랑을 깨닫게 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으로 물리칠 수 있는 거룩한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성령의 충만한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말씀과 능력을 주님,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 바라옵기는 시험의 때에 낙심하고 낙담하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께만 경배하는 예배의 삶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의와 거짓과 적당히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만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